안녕하세요. 저희는 트롯민호님 뉴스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미스터트롯 콘서트 주최 측한테 소식을 막 받았습니다. 주최 측은 최근 일부 팬의 행동으로 콘서트가 취소될 위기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것이 장민호의 팬의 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대체 팬들은 무엇을 해서 장민호에게 그렇게 영향을 미쳤습니까? 조사를 좀 더 자세히 해보니 일부 팬들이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 광주에 일찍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점은 숙소를 빌리지 않고 막 공연장 문 밖에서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탑 육 멤버들의 리허설은 물론 무대 준비도 크게 걸렸습니다. 따라서 주최 측은 팬들에게 다른 곳으로 이동하라고 요청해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콘서트가 즉시 연기하겠다고 경고까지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장민호는 팬들을 무척 우려해 줬습니다. 그는 자신의 팬이라서 개인 돈을 내서 팬을 위해 숙소비를 지원해주고 그들이 콘서트를 보면서 즐거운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장민호의 인성은 정말 존경할 만하네요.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뽕숭아학당 빽가가 장민호의 의견을 막아섰다. 이십삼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는 도란도란 듀엣쇼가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장민호는 코요태를 깜짝 듀엣 파트너로 소개했다. 장민호와 코요태는 곡을 정하며 다양한 의견을 나눴다. 장민호는 나는 히트다 히트, 패션 둘 중 하나를 불렀으면 한다고 말했다. 이에 빽가는 형의 의견 따위 중요하지는 않다라고 선을 그어 궁금증을 자아냈다. 그러면서 신지 마음이다. 신지가 부르기 편해야 한다. 앞으로 코요태 스타일을 파악해 달라고 말해 웃음을 유발시켰다. 빽가는 신지 덕분에 먹고 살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덧붙여 장민호를 당황케 만들었다. 한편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 한편 당일 장민호가 듀엣 짝꿍 코요태를 공개했다. 이날 영탁은 나 연습실 오랜만인데요, 형 라며 장민호와 함께 연습실에 모였다. 영탁은 장민호에게 정동원에 대해 물었고 장민호는 동원이도 지금 정신없이 연습하고 있을 걸라며 정동원이 자신과 함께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이어 장민호는 진짜 대단한, 그리고 조금 의외다.
제가 오늘 여기 모셨다라며 듀엣 짝꿍 코요태를 소개했다. 신지는 김종민과 함께하지 않냐는 질문에 장민호 씨가 계셔서 남성 보컬이 필요 없다. 위기감을 느꼈나 봐요. 진짜로 그날 자기 스케줄을 정리했더라라며 듀엣쇼 당일 합류할 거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